안녕하세요, 니브입니다. 오늘은 출석 체크 웹 이벤트가 공개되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경험치 책과 모라, 원석 등의 보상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주소는 더보기란과 댓글로 추가해 놓겠습니다. 우선 사이트에 접속하여 로그인을 해줍니다. 이 로그인 후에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처음 접속 시에는 미호요 포럼에 들어가라고 안내 문구가 뜹니다. 이때 미호요 포럼에 접속하여 로그인까지 해준다면 추가로 백 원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총 삼십일 일간 다양한 보상을 접속만으로 획득할 수 있는 기회이니 꼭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보가 유익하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 안녕! <laughs> 아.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영상은 짧고 간결하게 감사합니다.